형 뭘 시켜?
5분 전.
5분자.
확인을 못하게 만들어버렸네.
어?
확인을 못하게 만들어버렸어.
가라불.
선수 냄새가 났던 모양이지.
형님 될거
아, 마당 있는 집이 없네.
마당 있는 집 많다.
마가리도 넣었어요?
네. 마당 있으신 분 있으면 개 분양을 좀.
또 엄청 크잖아. 상견례는.
아니, 분리는 작고 이제 그 티베탄 마스티프라고 잘 집에서 키우는 게 있는데 이번에 제가 빌라로 이사 가면서
마당 플리즈.
이거 뭐 해물?
공장에다 갖다 놨거든요.
해물이 좀 작네.
해물 뭐지?
너무 방치인가 그러면?
네, 내가 신경을 많이 못 써주니까.
그렇게 하시.
상수야, 그 주전자 한 번만 줘.
사진 한번 찍어서.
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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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나 뜨거 뜨거 뜨거. 내가.
정이 넘치는 우리
햄.
이거 다 이거 덜어버려.
더 놔야 되나?
뭘?
간장?
먹어보고 해줘. 현간에 맞춰야지.
물 좀 주세요.
형 이거 걷어서 그릇에 놓고 물을 부어서 누룽지 만드세요.
아, 그래요?
뜨거워.
돌솥밥 먹듯이.
일단 간을 맞춰요.
근데 왜
아니, 거기다 양념 넣어버리면 나중에 누룽지 싹 만드는 거야.
뚜껑 줘야 되는 거
형, 물, 물, 물.
물도 다 비워야 돼.
아, 나 이거 뭔 맛으로 먹나 했다. 양념장 있구나.
야, 상수야, 그쪽 30초만 쳐.
괜찮아요? 괜찮습니다, 형님.
난 건더기.
맛 좋수가?
네, 맛있습니다.
맛 좋수가?
자꾸 그 상수도 주먹을 누르는
이런 밥 처음 봐요.
어?
아니, 맛을 이야기해요.
맛있어.
혜성이 그러면 1시쯤 올 건가?
몰라.
몰라? 공사.
오분자기 몇 개 들어가서
이게 전복이죠. 오분자 곱빼기로 치냐 이거?
여기요.
전복
반찬 좀 주세요.
오분자기가 딱 나오는 철이 좀 있죠? 지금 5월, 6월.
12시요.
어쨌든 봄쯤에 이제 많이 수확을 하긴 하는데 그만큼 개체가 많이 줄어가고 없어요.
오히려 전복보다 오분자기가 비싸졌다고요.
그렇죠. 예전에는.